안녕하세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임찬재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십일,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 열한 시 마지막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아, 저녁에 여러분들 많은 분들 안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마지막 방송 활기차게 아주 아름답고 귀엽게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샤방샤방하고 아주 cutie cutie cutie하게 마지막 방송 밝기, 밝게 할 수 있어서 아, 매우 기분이 좋네요. 음, 감사합니다. 자, 키티앤라바 bathroom 예, 세트입니다. 욕실용품이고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아주 기분 좋고 재밌게 목욕할 수 있는 목욕 제품들입니다. 보시면 이것들 보이세요? 땅땅땅 땅땅땅. 이게 바로 여러분들 어린이들 세면대 높이 높습니다. 그죠? 아이들 키가 작기 때문에 세면대까지 높이가 높, 어, 높아요. 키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린이들 안전하게 우리 세수 직접 할 수 있도록 제가 stepper 준비했습니다. 음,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세면하는 습관을 가지기 시작할 때 어, 친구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stepper를 준비했고요. 어, 보통 같으면 이렇게 안아가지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얼굴 막 씻어주잖아요. 음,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stepper 아주 귀엽게 키티, 또 하나는 겨울왕국 해서 하나하나 준비 따로 준비했고요. 또 보시면 이제 거품 내는 거 샤워볼, 샤워볼 안나구나. 안나 그리고 엘사 이렇게 하나하나 준비했고요. 또 키티는 세 가지입니다. 종류가 스펀지가 있는 게 있고 삼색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는 게 있고요. 또 키티가 아주 큰 제품이 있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 준비했고요. 가운데 이 귀여운 거 <laughs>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엽죠? 라바예요. 라바는 뭐냐면 여러분들 수도꼭지에 꽂아서 사용하는 겁니다. 수도꼭지에 이렇게 딱 꽂으셔서 물을 틀게 되면 물이 혓바닥으로 나오는 거죠. 네, 혓바닥으로 울헤 하고 내려오는 겁니다. 라바 정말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라바. 요즘 저도 라바를 우리 그 뭐야 그 어, 경기버스 타게 되면 라바 나옵니다. 라바가 아주 매번 매일매일 바뀌어요. 재밌는 스토리로 굉장히 귀엽고 보게 되면 피식피식 웃게 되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또 라바 지하철 한번 운행하면 지방에서까지 올라오셔가지고 아기들 손잡고 오셔가지고 라바 지하철 타는 것도 하나의 서울 여행의 테마가 될 정도로 라바 크게 인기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린 친구들 우리 세면대에 기분 좋게 아주 세수하는, 직접 하는 세수하는 습관 들이기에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딱 꽂아주면 얼마나 귀엽습니까? 이게 지금 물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혓바닥을 통해서. 아이들 하나, 아이들 정말 싫어할 아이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정말. 아, 무서워. 싫어. 라바 싫어. 이, <laughs> 이런 친구 없어요. 그죠? 라바가 얼마나 아이들에게 정말 큰 인기를 얻었으면 지하철에 라바 투어까지 나오겠습니까? 음, 이렇게 여러분들 딱 달아주시고 우리 어린 친구들 이제 스스로 세안하는 습관 들이기에 시작이 바로 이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어린 친구들 우리 세면대까지 높이가 높기 때문에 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stepper 올라가서 직접 세수할 수 있는 습관 들여줄 수 있는 stepper까지 제가 함께 구성을 준비했는데 하나하나 여러분들 따로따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밑에 여러분들 구매 밑에 보시면 선택창이 있죠? 선택란에 보시면 하나하나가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게요. 이미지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키티입니다. 키티, 이것도 이제 세면 보조기예요. 여러분들 어, 수도꼭지에 다셔가지고 키티 입으로 물이 싹 나옵니다. 어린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 우리 여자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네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 세면 보조기 만 이천 원. 네, 만 이천사백 원이네요. 키티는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네, 다음 보여주세요. 네, 라바. 라바의 친구. 라바 하면 가장 인기 많은 이 두 캐릭터, 주인공 캐릭터죠. 이 두 친구가 만 이천 원씩, 키티보다는 사백 원이 좀 저렴합니다. 네, 다음 화면이요. 네, 말씀드렸던 stepper죠. 키티, 헬로키티 stepper예요. 어린이들 세면대 위에서 직접 세안할 수 있도록 습관 들여주는데 직접 올라가서 세수하라고 stepper 준비했습니다. 가격은 만 천백이십 원이네요. 네. 마찬가지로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거는 캐릭터가 달라요. 디즈니, 프로즌, 겨울왕국입니다. 이것은 가격이 만 이천팔백 원. 네. 네, 겨울왕국. 엘사 있고 안나 있죠? 이렇게 샤워볼 준비했습니다. 샤워볼은 오천이백 원, 각각 오천이백 원이고.